무등산 청기 아래 의롭게 자라나 영산강 굽이굽이 땀 흘려 가꾸던 황금 물결. 아, 우리는 자랑스러운
여기 김제시 화이팅!
아들, 딸, 호남 향구의 이름 아래 하나로 뭉쳤다. 구성진 남도 가락에 시름을 잊고서 보고픈 얼굴들 여기 모두 모여서 웃음꽃 피우는 정겨운 우리 잔치. 아, 우리는 자랑스러운 호남의 아들, 딸, 호남 향우의 이름 아래 하나로 뭉쳤다.
음, 내가 볼 때는 향후이기 때문에 향후이기 때문에 약간 의전이 행정적이지 않습니다. 우리 전 시장님이신데 특별히는 우리 저 세계
이것이 이제 우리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어, 또 우리가 이제 농경문화 때 쌀이 없으면 이거 배고파서 못 살았죠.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 김제가 상당히 부촌이었죠. 아주 참 잘 먹고 잘 사는 이제 그런 동네였었는데, 오늘 이제 돌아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농경사 박물관에 가셔서 옛날 보셨던 그 뭐 농기계 뭐 이런 등등 여러 가지 보셨죠? 네. 예, 아마 옛날 생각들 많이 하셨을 거고, 그리고 이제 앞에 제방에도 다녀오셨는데 이 제방이 삼 점 칠 킬로미터, 근데 남은 게 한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아 있나요 지금? 예. 수문이 다섯 개가 있고, 여기서 이제 물이 에, 보내져서 정읍, 부안, 저 고창 일부, 우리 김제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농사를 엄청나게 지었습니다. 근데 조금 불행스러운 건 그 제방이 지금 수로가 돼버렸어요. 만들어버렸어요. 우리 그 소중한 문화재가 그냥 손상이 된 그런 슬픈 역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이 물길로 해서 이걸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 뚝을 하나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저 밑에서 수로를 이제 바꿔가지고, 지금은 이제 수로가 아닙니다만 앞으로 이걸 이제 바꿔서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를 하려고 지금 예비 등록까지는 좀 해놓았습니다. 예. 이따가 이제 여기 위에 전망대에 올라가셔서 보시면은 이 일대가 이제 전부 다 보입니다. 약간 제방에 저 동쪽으로가 거기 엄청나게 둘레가 한 사십 킬로미터 되는 그게 저수지였어요. 그게 벽골제, 벽골지지였지. 이.